이건 이번에 국내 CNS 컴퍼니에서 새롭게 출시한 소프트글 팬이라는 보안경인데요. 제가 국내에서 직접 만드는 것도 보고 사용도 해보면서 느낀 게 작업장에서 이런 보안경 쓰고 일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하나는 <laughs> 사게 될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안경 소개하는 영상을 여러 번 촬영을 했었지만 그때마다 항상 댓글로 남겨주시던 말이 이거 습기 안 생겨요? 습기 어떻게 안 됩니까? <laughs> 습기는 어때요? 요런 습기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었는데 저도 완전 공감이 되는 게 처음에 샀을 때는 anti-fog 처리가 돼 있어서 어느 정도 괜찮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성분이 증발해버리니까 자꾸 습기가 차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앞이 안 보이게 되니까 안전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이 닦아낸다고 해도 금방 또 생기니까 진짜 짜증이 납니다. <laughs> 그래서 이걸 좀 아는 작업자들은 다이소나 이런 데 가가지고 계면 활성제를 구해서 렌즈 안쪽에 발라주거나 작업 중에 보안경 벗어가지고 침 바르고 <laughs> 난리도 아닌데 그랬다가 괜히 더 뿌얘지거나 이 렌즈에 스크래치만 더 생기고요. 얼마 안 가서 또 습기 차요. 이 추운 날에는 더 심하고요. 사실 이런 습기를 가장 효과적으로 빠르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은 렌즈 안쪽을 환기를 시켜주는 건데 이 제품이 이렇게 렌즈 상단에 팬을 작동시켜서 안쪽 공기를 순환시키고 습기를 제거할 수 있도록 나온 겁니다. 이 제품도 기본적으로 anti-fog 기능이 있습니다. 보시면 안쪽에 습기 제거 코팅이 돼 있어요. 펜을 다 뜯어주고 이렇게 해서 안쪽에 풀어보면 습기가 안 차요. 바로 사라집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날아가는 거죠. 근데 이제 바깥쪽에는 anti-fog 코팅이 안 돼 있으니까 이렇게 습기가 차는 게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이 안쪽과 바깥쪽 렌즈를 위치를 바꿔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습기가 차죠. 이렇게 습기를 채워 놓은 상태에서 착용을 하면 습기가 안 빠져나가고요. 그냥 맺혀 있는데 이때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보이십니까? 금방 습기가 빠져나갑니다. <laughs> 기가 막히네요. 이거 작동을 시켜보면 습기가 사라지는 시간도 몇 분씩 걸리는 게 아니라 한 10초? 15초 정도면 금방 사라집니다.
이 팬 부분도 안쪽에 흔한 C타입 커넥터로 충전할 수 있는 폴리머 타입의 배터리가 들어있어서 쉽게 관리하면서 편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완충시킨 상태에서 4시간 정도 쓸 수가 있는데요. 맨 처음에는 아니 8시간 정도 일해야 되는데 4시간밖에 작동을 안 해? <laughs> 너무 짧은데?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틀어놓고 사용하는 게 아니라 습기 찼을 때 그때그때 눌러가면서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한번 충전을 하면 하루 이틀 정도는 쓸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사실 제가 좀 걱정했던 게 무게랑 소음이거든요. 근데 들어보고 이렇게 착용도 해보니까 워낙 가볍게 만들어서 무게도 괜찮고요. 소음도 진짜 조용한 곳에서 귀를 딱 갖다 대지 않는 이상 안 들릴 정도니까 이런 부분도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소프트글 팬 보안경의 가격은 34,000원 정도에 유통이 되고 있는데요. 이건 운용하기에 따라서 가격이 엄청 더 <laughs> 저렴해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용도가 좀 다르긴 해도 이런 팬이 달렸다 싶은 것들 보면 진짜 최하가 10만 원이 넘어가고요. 또 렌즈나 부속 같은 게 따로 나오는 게 아니니까 뭐라도 손상이 되면 아깝지만 버릴 수밖에 없는데, 이건 이렇게 렌즈만 별도로 나오고 있으니까 손상이 되더라도 교체해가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 바디 부분이 손상이 돼도 교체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위에 팬 부분을 이렇게 잡고 당겨보면 이렇게 쏙 빠지거든요. 여기 일반 버전 팬이 안 달린 기존 제품을 9,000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구멍을 똑같이 내고 달아줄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별로 이 자나 이런 것도 안 돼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렇게 따내주면 이런 식으로 옮겨서 사용을 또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습기를 해결한 것만으로도 엄청난 강점을 갖고 있는 거지만 또 디테일한 부분에서도 특장점을 많이 갖추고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렌즈입니다. 일단 일반적인 보안경들과 다르게 약간 커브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착용했을 때 시야각도 좀 더 넓은 편이라서 훨씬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도 굉장히 신경을 쓴 게, 이런 형태의 보안경은 안경을 쓰고 그 위에 겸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내뿐만 아니라 야외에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지만 자외선 차단이 안 되는 제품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건 기본적으로 그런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물리적인 충격뿐만 아니라 자외선으로부터도 눈을 보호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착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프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이런 형태의 보안경들 보면 실리콘 부분이 이 피부에 직접 닿게 되는데요. 이게 칼날처럼 피부를 누르게 되니까 아프기도 아프고요. 장시간 끼고 작업하시는 분들은 습기나 이 땀하고 같이 짓눌려 가지고 주름처럼 자국이 남아서 진짜 오랫동안 잘 사라지지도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테두리 부분을 보면 이렇게 이 라텍스 재질의 쿠션을 넣어서 장시간 착용을 해도 통증이 느껴지지 않고 얼굴에 자국도 잘 남지 않으니까 현장에서 하루 종일 이런 보안경을 착용하고 작업하셔야 되는 분들도 안 아프고 훨씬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사실 이 쿠션 부분도 예전보다는 훨씬 업그레이드가 됐는데요. 예전에 제가 소프트글이라고 해서 이 비슷한 형태의 보안경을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전에 이 컴포트란 제품이 가장 많이 나갔던 제품인데요. 또 이 제품의 단점이 전에 이 접착 부분에서 끈끈이가 묻어나와서 좀 불편하시다고 소비자들이 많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걸 보완하고자 이번에 신상품 제로, 그리고 앞으로 출시되는 컴포트도 이 사이에 1mm 턱을 뒀거든요. 이렇게 이 턱을 둬서 이 끈끈이가 접착제가 밖으로 안 새 나오게끔 보완을 했습니다. 예.
솔직히 가성비도 너무 좋고요. 효과도 뛰어나고 하니까 다른 부분에서 뭐 나무랄 거 없이 참 괜찮은 것 같지만, 제가 써보고 느낀 이 제품의 아쉬운 점을 하나 말씀드려보자면 바로 LED 위치입니다. 이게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 확인할 수 있는 건 굉장히 좋은데 문제는 안 보여요. <laughs> 이렇게 쓰고 있으면 안 보이고 벗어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습기 안 생겼을 때 켜두면 괜히 배터리만 소진이 되니까 이런 거 확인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이 위치를 어떻게 좀 바꿔서 위로 이렇게 지켜보면 좀 볼 수 있도록 바꿔줬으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솔직히 요즘 해외 쪽 제조 수준이 상당히 올라왔기 때문에 중국이나 해외에서 수입을 했으면 Made in China, Made in Taiwan 뭐 이렇게 찍어 나와도 아무도 뭐라 안 그러거든요. 근데 국내 보안경 제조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메일로 택갈이 하는 사진이라던가 이런 거 보내면서 제보를 많이 해주십니다. 자기네 회사에서 이 중국산이나 대만산 물건 가져와 가지고 Made in Korea로 탈바꿈해서 판다고. 저도 놀란 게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신 유명 브랜드 중에서도 그런 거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업체랑 너무 비교가 되는 거예요. 사실 제가 이 회사에서 나오는 보안경들 몇 번 소개해 드렸었지만 기능이나 성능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 만드는 과정도 굉장히 뜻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사출은 자동이지만 그 이후에 검수나 조립, 포장 같은 건 다 수공이 들어가는 과정인데, 조립이랑 포장 과정에서는 또 지적장애인 보호시설이랑 협력을 해서 그분들이 스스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일자리까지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국내에서 원산지 속여가면서 택갈이 하는 업체들 확 고발하는 <laughs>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려고 하다가 아니다, 차라리 어떻게든 국내에서 진짜 Made in Korea로 만들려고 하는 이런 회사들을 홍보해 주는 게 훨씬 더 발전적인 일인 것 같아서 마침 신박한 제품도 나왔겠다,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게 사실 이렇게 영상 찍어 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알리는 정도밖에 없잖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는 게 이 회사 제품들 보면 여기저기에 제 캐릭터가 박혀 있는데 이 조금이라도 도움된다면 그냥 사용하시라고 <laughs> 제가 이렇게 허락을 해드린 거지 절대 뭐 돈 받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근데 문제가 저보다 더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저는 이제 사장님 잘 되시면 이 모델료 정산해서 농협 계좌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그렇게까지요? <laughs> 고맙습니다.
암튼 여러분들도 습기 문제 한 방에 해결한 보안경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CNS 컴퍼니의 소프트글 팬 새 제품으로 해서 20개를 나눔 이벤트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거기다 제가 이거 홍보해 드린다고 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자그마한 프로모션도 마련을 해주셨는데요. 일전에 제가 소개해 드린 적 있죠. 베이직이라고 기본형 보안경이 있는데 이 소프트글 펜을 구매하신 분들께는 베이직 보안경 투명 하나와 그레이 하나 이렇게 두 개를 함께 제공을 해준다고 하니까 평소에 보안경을 필요로 하셨던 분들은 한번 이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제품에 조금 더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제품의 링크를 남겨두었고요. 나눔 이벤트 참여 링크도 같은 곳에 함께 남겨두었으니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나눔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